안녕하세요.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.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구월 이십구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리버풀 대 아스날. 리버풀은 홈 개막전에서 리즈 유나이트 상대로 난타전 끝에 사 대 삼으로 승리하며 수비 불안 문제가 지적되었는데 이후 첼시 원정에서 영 대 이 완승을 거뒀다. 지난 구월 이십오일에 치룬 잉글랜드컵 링컨시티 원정에서 일 점 오 분을 투입하고도 일곱 골이나 뽑아내며 삼 연승을 질주 중이다. 올 시즌 피르미누와 살라 그리고 마네까지 공격 자원들의 초반 페이스가 매우 뛰어나며 어느 팀과 붙어도 멀티골을 기대할 만큼 기세가 좋다. 강력한 중원을 바탕으로 무난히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되지만 미드필더 핸더슨과 수비수 고메즈와 마티비 중 일부가 결장 예정인 것은 아쉽다. 아스날 역시 풀럼과 웨스트햄을 나란히 제압하고 주중에 열린 잉글랜드 리그컵 원정에서 레스터시티에 영 대 이로 이기며 삼 연승을 달리고 있다. 올 시즌 센터백들의 잇따른 이탈 시점에서 풀백 홀딩과 콜라시나치를 루이즈와 함께 쓰리백 조합으로 활용하고 있다. 개막전부터 비교적 약체라 평가받던 팀 상대로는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했지만 리버풀과 같은 강팀 상대로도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. 아르테타 감독도 리버풀과의 일전을 앞두고 확고했던 운영 방침도 이제는 절충이 필요할 것이라며 인터뷰를 통해 변화를 예고한 바 있다. 하지만 갑작스러운 변화가 전력에 도움이 되기엔 어려움이 있어 보이며 사카와 나일스와 같이 어린 옵션들이 노련한 리버풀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. 최근 여섯 경기 맞대결에서 리버풀이 이 승 삼 무 일 패로 근소하게 앞서고 있으며 아스날의 지난 시즌 원정 성적은 사 승 팔 무 칠 패로 다소 부진하다. 하지만 아스날은 지난 커뮤니티 실드를 포함하여 최근 세 경기에서 리버풀 상대로 패배가 없다는 점은 또 하나의 변수로 작용될 수 있다. 삼 점 오 기준 오버를 주력으로 플러스 일 점 영 핸디 무정도는 최근 전적 및 아스날의 기세를 고려했을 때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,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